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. 자, 이거에 대하여 어, 에프엑스가 이거래. 에프엑스가 이거래. 근데 얘를 x 플러스 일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몫이 뭔진 모르겠지만 나머지가 삼이다 라고 했습니다. 사실 큐엑스나 이런 거 다 구할 수 있어요. 아, 다는 못 구하, 에프엑스를 완벽히 모르는구나. 어쨌든 요렇게 되는 상황입니다, 여러분들. 맞아요? 자, 에프엑스도 이렇게 쓰지 말고 갖고 오자. x 쓰자. 자, x 플러스 일 에프엑스 갖고 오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. 자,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미지수 몇 개예요? 어, a, b 두 개입니다. 근데 큐엑스를 날릴 수 있는 x 값은 몇 개예요? 큐엑스를 날릴 수 있는 x 값은 몇 개예요? 하나. 그래서 얘는 이 집어넣고 에이비에 대한 식 하나밖에 못 뽑아, 지금 정보가. 자, 그러면 그 다음 정보가 또 있겠지. 여기까지 하고 이, 이거 한 거잖아. 맞지? 그 다음 정보 또 항등식 만들라고. 자, 검산식. 자, 이거를 이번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. 자, 이거를 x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몫이 뭔지 몰라서 큐원엑스라고 할 거고 나머지가 육이다. 여기서 정보 하나. 그래서 여기서 일 번에서 에이비에 대한 식, 이 번에서 에이비에 대한 식 연방 끝. 자, 여기다 x에 이 집어넣으면 끝나요. 자, x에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, 여러분들? 삼 곱하기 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. 자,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자, 얘 날아가면서 이게 삼이다. 자, 양변 삼으로 나눠주면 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이다 라는 식 하나. 인정? 괜찮아? 자, 그 다음 여기다가 이 집어넣을 거야. 아, 이가 아니고, 미안해요. 이가 아니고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을 거야, 여기다가. 자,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삼 곱하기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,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면서, 자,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 날아가면서 얘가 육이다. 자, 양변에 마이너스 삼 나눠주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다. 이게 두 번째 식. 자, 요거 연방 풀면 뭐가 구해져, 여러분들? 에프엑스, 에이비가 구해지니까 에프엑스가 구해지고, 그럼 에프삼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되겠다. 아, 좀 지쳐서 다 맞냅니다. 예, 여러분 하세요. 어떻게 하는지 알죠, 여러분들? 결국엔 연방이야, 다.